뭐 달의 중력이 육분의 일 뿐이라서 뭐 된다 어쩐다 얘기를 하긴 하는데
예.
그게 그렇게 쉬울 것 같지가 않아요. 보면. 네.
사실은 아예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것이 그 달 주위를 돌고 있는 도킹선과 도킹할 정도의 추력을 높이로 올라가서 도, 도킹한다는 게 사실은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아예 사실상.
그러려면
예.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사령선의 크기가 너무 작아요. 연료 탱크라든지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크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작아요.
아, 그러니까 그렇죠. 예.
제 생각은.
예. 저도 그 연료 탱크 문제가 가장 골치 아픈데 엔진도 엔진인데 연료 탱크?
네,
그럼 애초에 그 잠깐 그 요- 요즘 나오는 뭐 공중부양 좀 하는 그런 거 있잖아.
네,
호, 호버 hovering하는 그런 거나 좀 할 정도의 크기와 그런 엔진을 가지고 어?
어,
달 주위를 돌고 있는 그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돌고 있는 그 도킹선과 도킹을 했다? 이거는 그냥 <laughs> 이 사람들이 멍청해서 마지막에 그냥 예? 그럴싸하게 속아 나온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음?
네. 그리고 지금 도킹선도 이게 거의 정지 궤도식으로 돌 수도 없는 게 달의 중력에 의해서 계속 끌려가거든요.
예.
그래서 그 위에 돌고 있는 그 사령선 있잖아요.
음.
사령선.
예.
걔도 일정 속도를 유지하지 않으면 추락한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 생각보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돌고 있는데 그 속도를 따라잡아서 도킹을 했다는 얘기예요, 문제가.
쉬운 게 아니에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아, 그냥 완전히 <laughs> 완전히
근데 그걸 해냈대요. 아니, 그리고 잘 아다시피 우주에서 제대로 쓰려면 잘 아다시피 그러면 그러면 그 얘기를 딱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예. 음.
뭐냐면 독수리 우주선이 추진력으로 날아올라서 위로 갔다 그러는데 그 연료는 뭔가요?
음. 음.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요.
일반 연료. 아, 그거는 음.
아폴로 십일 호를 만든 새턴 V의 연료 추진기에 거기에 뭐 액체 산소를 가지고 가서 뭐 해서 다, 그 얘기 다 나오는데
음.
정작 그 착륙 그, 그 착륙선이 도로 분리돼서 위로 올라올 때 어떤 연료를 썼는지에 대한 얘기가 어디에도 없어요.
음.
자료를 아무리 뒤져도.
아, 그렇죠. 예.
자, 달 표면은 거의 진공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 거기서 추진력을 내려면 산화제를 가지고 가야 돼요.
그렇죠. 예.
액체산소를 그만큼 챙겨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근데 액체산소가 잘 아다시피 항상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알죠, 우주선마다.
예, 알아요. 예.
극저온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액체산소를 담고 있는 통이 얼어버려요.
어. 아, 예.
그래서 거기에 그 수증기가 끼면서 얼어가지고 문제를 무지하게 일으키거든요.
음.
근데 그걸 갖다가 어떻게 달 표면까지 가지고 갔냐 이거예요. 거기서는 또 문제를 안 일으켰냐 이거예요.
음.
뭔가 이상하다 이거지.
음.
음. 그 풍박사 큰 장치가 필요하다 이거군요.
그래서 연료가 중요하거든요.
예, 아,
그럼 연료가 연료를 뭘 썼냐를 정확하게 밝혀라. 근데 어디에도 자료도 없고 얘기도 안 해요.
음, 아,
그럼 산화제를 쓴 게 맞냐?
음,
아닐 가능성이 크거든요. 아, 무슨 얘기냐면
어, 예.
액체산소를 오래 보관을 못 해요.
아, 맞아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로켓 발사 직전에나 액체산소를 주입을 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리고 나서 발사할 때 보면 그 잠깐 사이에도 얼어가지고 아폴로 십일 호 출발할 때 보면 그 얼음이 쏟아지잖아요. 고드름이. 그 잠깐 사이에도.
어, 예.
그러면 그걸 우주로 갖고 나갔다? 그게 그게 멀쩡할까? 삼 일 낮밤을 날아갔다는데 그 사이에 그 액체산소가 멀쩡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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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증발은 안 되나? 도로 증발돼가지고 예를 들어 그 산소 압력이 커지면 탱크가 터질 텐데?
그렇죠. 계속 얼려야 된다는 얘기네.
예. 그럼 그걸 냉각하기 위한 냉각 동력은 또 뭐야?
음.
엄청난 배터리를 싣고 가야 된다는 얘긴데.
그리고,
응? 이거 뭐지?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더, 더 재미난 거 알려주면 우주가 직사광선을 받는 쪽은 어, 몇백 도 고열이 된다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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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그걸 고려해서도 또 냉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아예 그것까지 고려해서. 그러니까 이게 <laughs> 앞뒤가 안 맞는 게 허파가 뒤집어진 앞뒤가 안 맞는 게 수없이 많은데, 예.
그러니까 한번 이제 그것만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든지. 아폴로 계획이 뻥이 아니고 사실이라고 주장하는 사람한테 그 command, 거기 내린 게 이제 독수리잖아요.
아, 예,
이글, 이글 원, 이글 투 이렇게 되잖아요.
네, 예. 음,
그 독수리 사령선, 그 달에 착륙한 독수리 사령선이 달 궤도를 탈출해서 올라오기 위해 사용한 연료가 뭐냐?
음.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해는 가는 게 그걸 밝히는 순간 정확한 추력이라든지 그런 파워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계산을 딱 해보면 야, 말이 안 되는데 이 소리가 나오니까 어?
네.
미지의 연료, 어, 환상의 연료를 하나 설정해 놓고 되는 연료야. <laughs> 뭐.
달에 그래서 안 갔다고 생각하는 게 그 사령선이 분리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있잖아요.
예.
근데 그, 그 분리돼서 올라가는 장면이 로켓 가속에 의한 모습이 아니에요.
아.
마치 고무줄 매달아가지고 당겼다가 통 튀어 올라오는 그런 느낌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 로켓 가속이 아니거든요.
그것도 있고 그 로켓 가속이 되려면 엄청난 나름대로 추력이나 불꽃이 나와야 되는데 그 정도가 안 나왔다는 얘기 아닌가?
그러니까 진공이라 불꽃이 안 나왔다고 그러고 치자고요. 그러면 연료가 뭐냐 이거예요.
예. 예.
아, 그래서 내가 연료를 궁금해하는 거예요. 산소가 없는 데서도 그렇게 엄청난 출력을 낼 수 있는 연료 체계가 뭐냐 이거예요.
예. 더군다나 그 크기도 작은데.
예, 그리고 불꽃도 안 나고.
예. 음.
그러니까 불꽃이 나는 이유는 산소가 공급되기 때문이거든요.
음,
연료가 뭐냐 이거예요. 고체 연료인가? 고체 연료는 제어가 안 되는데?
음,
한번 한번 불 붙어 확 쏘면은 그걸 출력을 낮췄다 높였다 하면서 이제 막 속도를 조절해가지고 도킹을 못 해요.
음.
고체 연료는.
아, 그렇군요.
처음 한 번에 쫙 출력을 뽑아서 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관성으로 날아가게 하는 게 고체 연료거든요. 고체 연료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신비한 우주 물질이 뭔가가 궁금할 수밖에 없고 아폴로.
어, 그게 하나의 그래서 신화일 수밖에 없구나.
네.
이게.
지금 현재 스페이스X는 그래서 이제 뭐를 제안하냐면 메탄을 제안하거든요. 메탄 엔진.
예, 예,
그래서 메탄이 그 자체적으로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되면서 추진체를 얻는 형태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은 그 지금 일론 머스크가 중요한 스페이스X도 스페이스X도 한번 출력을 뽑아서 연료를 소모하고 나면 다시 채워야지 돌아올 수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음, 알겠습니다.
네,
결국 진짜 과학자들이 이게 이게 생각있고 지식 있는 진짜 과학자들이 침묵하는 바람에 이 사기극이 완전히 그냥 정착돼 버린 거 아니에요?
네.
완전히 거짓과 어?
그렇죠.
사기.
왜냐하면 미국은 소련을 이겼, 예.
충분히 얼마든지 의, 예, 그런 그,
미국은 소련을 이겼어야 했기 때문에. 예.
음, 뭐 그런 식의 애국심 막 하고 막 그 그런 식의 어떻게 보면 사상 노름을 한 거네요. 진짜 과학이 사람들은 어, 뭐 이제 드디어 과학의 시대가 됐지만 실제로 그 내막은 추악한 사상 노름, 예?
네. 음.
예. 이제 심각한 종교 노름을 한 거다. 예? 종교의 이름으로 사상의 이름으로 과학자들 입을 막은 거다. 왜냐면 어느 과학자든 누구나 충분히 제시할 수 있는 의문조차도 묵살해 버렸구나 일부러.
아, 근데 아폴로 십일 호나 십칠 호까지 여섯 번이나 달에 갔다 오는데 왜 헬륨쓰리를 안 캐오죠?
예. 아,
지금 헬륨쓰리가 풍부할 거라고 다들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
아.
왜 헬륨쓰리를 연구하고 캤다는 얘기가 없을까?
그냥 땅에 널려 있나 보죠, 헬륨 소리가?
네, 그냥 표면에 쫙 깔려있는 얘기죠.
아, 그럼 표면에서 뭘 무슨 일을 해도 그냥 묻어오게 됐네요, 헬륨 소리가.
네, 맞아요.
아, 그런데 지금까지 그, 그 수많은 왔다 갔다 하면서도 달이나 거기서 헬륨 소리가 채취가 안 됐다는 얘기네요.
네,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아,
이게 왜냐면 이제 헬륨쓰리가 잘 아다시피 그 무거운 헬륨이잖아요.
음,
태양에서 쏟아져 나오거든요.
예,
이제 그게 지구는 이제 자장이 있으니까 자장이나 대기에서 헬륨쓰리가 이제 대기랑 만나가지고 저기가 돼요.
예, 예, 예,
분해가 돼서 일반적인 헬륨으로 변환하고 아마 그렇게 될 텐데 다른 대기가 없기 때문에 태양에 뿜어 나오는 헬륨쓰리가 그대로 남아있을 걸로 추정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지표면에?
네. 그리고 이,
그러면 지표면에 먼지와 다 뒤섞인다는 얘기네.
네, 그쵸. 그러니까 그 먼지 몇 그램에 몇, 몇 퍼센트는 헬륨쓰리가 반드시 섞- 섞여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그러면 그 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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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암스트롱이 사기꾼이 찍었던 발자국들 사진 거기에 헬륨쓰리가 같이 찍혔다는 얘기네, 그러면?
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원래.